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멋지지 않아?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면 군단이 군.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듣고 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듣고 군단이 듣 군단이 군 군
광물이 없는데.
죽일 준비가 되었. 명령을 내려라. 두말할 것 없이. 군단이 굶주려 명령을 내려. 듣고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군단이 굶주려 명령을 내려. 죽일 듣고 있다. 명령을 죽일 준비가 듣고 있다.
처리 완료. 어, 망했어. 못 바꿀 바꿔.
죽일 준비가 듣고 있다.
그 명령은 수행할 수 없어, 대장.
명 군단이 굶주렸다.
여기 새로운 진화가 완성됐어. 진화 완료. 안 돼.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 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 있습니다.
준비가 되었다. 명령을 듣고 죽일 군단이 명령을 명령을 내려라.
군단이 죽일 군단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죽일 준비가 되었다. 명령을 내려. 군단이 주 명령 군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군단이 굶주렸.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해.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대규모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듣고 있.
광물이 없는데.
죽일 준비가 군단이 듣고 있다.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렸다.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군단이 굶 듣고 있다. 구축 명령을 내 듣고 있다.
처리 완료.
듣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더 있어야 해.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군단이 굶주 명령을 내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명 군단이 굶주렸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죽일 준비가 되었다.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리고 명.
<laughs> 좋아. 그런데 보급품이 한계야. 안 돼. 광물이 없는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명령대로. 명령을 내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말 것 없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 군단이 명령을 내려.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군단이 굶주렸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죽일 준 군단이 굶주렸다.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죽일 준비가 군단이 굶 명령을 내 명령을 내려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듣고 있다. 죽일 준 군단 명령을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